숫자풀이. 하나 하면 할머니가 지팡이를 짚는다고 잘잘잘. 둘 하면 두부장수 두부를 판다고 잘잘잘. 셋 하면 새색시가 거울을 본다고 잘잘잘. 넷 하면 냇가에서 빨래를 빤다고 잘잘잘. 다섯 하면 다람쥐가 알밤을 깐다고 잘잘잘. 여섯 하면 여학생이 공부를 한다고 잘잘잘. 일곱 하면 일꾼들이 나무를 벤다고 잘잘잘. 여덟 하면 엿장수가 깨엿을 판다고 잘잘잘. 아홉 하면 아버지가 장 보러 간다고 잘잘잘. 열 하면 열무장수 열무를 판다고 열무 사려.